안녕하세요, 형제자매 여러분. We are the Saints의 마이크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정말로 흥미진진한 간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에 먼저 여러분께 배경 상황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을 오래전부터 구독하고 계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사람들을 모셔서 간증 나눔을 한 적이 있음을 아실 것입니다. 예전에는 자주 했었는데 최근 몇 달 동안은 많이 하지 않았죠. 그런데 아마 앞으로 더 많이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어느 한 분의 간증을 제가 받았었는데 몇 달 동안이나 그것을 잊고 있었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그것을 다시 상기시켜 주셨어요. 한 달 전쯤에 이 간증을 상기시켜 주셨고 저는 그것을 저장해 두었어요. 그리고 그건 채널의 시청자 또는 구독자로부터 이메일을 통해 받은 것이었어요. 하지만 문제는 그가 누군지 모른다는 거예요. 기억이 안 나요. 메일에 이름이 적혀 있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 간증을 오랫동안 미루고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주님은 기본적으로 저에게 이 간증을 공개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이야기는 정말 멋진 이야기이고 이 간증을 듣고 은혜 받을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 간증을 꼭 들어야 할 분들이 계실 거예요. 혹시 이 간증의 주인공이 되시는 분이 이것을 듣고 계신다면 제게 연락을 주시겠어요? 아니면 익명으로 있기를 원하신다면 그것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 소식을 듣고 저에게 연락해서 저였어요라고 말하더라도 원하신다면 익명으로 남겨드릴게요. 하지만 이건 너무 좋은 간증이고 저 혼자만 알고 있기에는 너무 아까웠어요. 다른 분들에게 공유하지 않고 저 혼자만 알고 있기에는 너무 아까운 간증이었어요. 그래서 이 얘기가 나온 김에 여러분 중에도 혹시 특별한 간증이 있거나 주님께서 나누라고 하시는 간증이 있는데 본인이 직접 영상이나 방송에 나와서 말씀드리는 게 불편하시다면 저에게 그 간증을 글로 적어서 보내주니요. 제가 그것을 이 채널에서 여러분을 대신해서 읽어드릴게요.
여러분들의 간증은 예수님에 대한 증언입니다. 여러분이 나누시는 간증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증명하기 때문이에요. 간증의 내용이 어떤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의 간증은 살아 숨쉬는 복음인 거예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 자체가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삶을 살아가는 방식으로 그 복음을 보여주는 것이죠. 복음의 모든 요소들을요. 구원, 구속, 은혜의 구원, 그리고 믿음, 이 모든 것이 복음입니다. 이 모든 것이 여러분의 간증에 담겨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깨닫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간증 영상을 처음 올리기 시작한 후 그 이유를 깨닫기까지 시간이 꽤 걸렸습니다. 지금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정말로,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만약 여러분이 영의 끌림을 느끼고 있다면, 만약 마음속 깊이 간증을 나누고 싶다는 느낌이 든다면, 그것은 아마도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것일 수 있으며 성령께서 간증을 나누도록 촉구하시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간증을 나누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간증을 나누지 말라고 하시는 경우를 들어본 적은 있었는데 그건 저보고 하신 말씀이 아니고 간증을 나누길 싫어하는 사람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었어요. 주님께서 말씀하시길 지금은 그들이 간증을 나눌 때가 아닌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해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간증을 나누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 여러분의 간증 안에 성경 말씀이 있죠. 간증에서 성경이 살아납니다. 예언의 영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전 선지자들이 예언이 성취된 것을 바탕으로 여러분도 예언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의 구원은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며 여러분의 이름이 기록되었습니다. 어린 양의 생명책이에요. 그것이 예언의 성취예요. 이 모든 것들이 다 같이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간증 나눔 영상들을 더 많이 내보내려고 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물어볼 수도 있죠. 본인이 직접 자신의 간증 영상을 찍으시고 직접 자신의 영상을 찍어 보내주시면 저희가 채널에 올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인터뷰 스타일이 부담되신다면 그렇게 하시면 돼요. 여러분이 편하신 대로 선택하시면 돼요. 간증을 공유하시는 것은 진정으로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메시지들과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들을 채널에 올리는 것 외에도 주님께서 원하시는 다른 일들이 있습니다. 주님은 모든 사람들이 섬김을 받고 교제를 나누고 서로 형제애를 갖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이 채널의 목적입니다. 이 채널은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그분의 교회가 하나로 연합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사랑의 일을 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이 특별한 간증을 시작하겠습니다. 좀 길지만 빨리 하도록 노력할게요. 그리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성령께서 제 안에서 이끄시는 대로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전해드릴 수도 있고, 또는 어쩌면 주님께서 들어오셔서 무언가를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간증을 시작할게요. 그래서 이 간증이 시작됩니다. 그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만나게 된 저의 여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우리 왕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말로 시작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을 돌아보면 가끔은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믿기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저는 좋은 곳으로 가는 길을 걷고 있지 않았거든요. 저에게 전혀 좋지 않은 길로 제가 빠져들기까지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느새 제가 이 자리에 왔네요. 시간이 정말 빨리 지나가네요. 제가 이곳에 오기까지 40여 년을 되돌아보면요. 여기 제 이야기가 있습니다. 저는 미국 켄터키의 산골에서 태어났습니다. 저는 환상적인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저는 이런 가족과 함께 자랄 수 있었다는 게 정말 행운이었습니다. 저는 어릴 때 할머니와 할아버지 밑에서 자랐어요. 두 분 모두 정말 경건한 분들이셨죠. 그리고 저는 어릴 때부터 하나님에 대해 배울 수 있었어요. 그리고 두 분은 훌륭한 롤모델이었어요. 지금도 제가 더 나은 사람이 될 희망을 주시는 분들이죠. 어머니는 외지에서 일하셨어요. 제 어머니는 학교 때문에 외지에서 일하셔야 했어요. 그리고 제 친아버지는요, 이쯤에서 이혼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첫 몇 년 동안 조부모님과 함께 살았어요. 제 어머니는 간호사가 되어가는 중이셨어요. 그러던 중 제 어머니는 제가 존경하고 아빠라고 부를 수 있게 된 한 남자를 만났어요. 아버지와 저는 매우 닮아서 자주 의견 충돌이 있었습니다. 자녀를 가진 분들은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잘 이해하실 겁니다. 몇 년이 흐른 후 어머니는 아버지와 결혼하셨고 우리는 플로리다로 이사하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그때부터 나쁜 결정들이 시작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자주 문제를 일으키는 편은 아니었지만 한번 실수를 할 때는 크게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저는 사립학교와 병원을 자주 드나들었습니다. 한동안 부모님은 저를 감당하지 못하셨어요. 아버지는 엄마가 수년간의 노력 끝에 마침내 구원을 얻으셨어요. 엄마는 아빠에게 새 출발을 하고 싶다고 말씀하셨고 우리는 테네시주로 이사했어요.
테네시주는 저에게 정말 멋진 곳이었습니다. 아버지는 구원을 받으셨고 그 후 아버지에게 어떤 변화가 생겼었죠. 지금 돌이켜보면 아버지의 달라진 모습을 확실히 볼 수 있어요. 우리는 좋은 교회를 찾았고 그곳에서 많은 것을 배웠어요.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서로를 위해 무엇을 하는지 보았어요. 저는 고등학교 내내 교회 청소년 그룹에 참여했고 그리고 모든 일이 비교적 잘 풀렸어요. 저는 배우고 있었어요. 우리 가족 모두가 훨씬 더 잘 지내고 있었어요. 제가 나쁜 선택을 하고 고등학교를 퇴학당하기 전까지는요. 그때부터 저는 누구에게도 도움을 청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해야 할 일을 하며 부모님 집에서 나올 때까지 혼자서 버텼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부모님으로부터 벗어날 기회가 주어졌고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자유롭게 혼자서 할 수 있게 되었죠. 그러나 인생은 마치 무거운 벽돌처럼 저를 덮쳤습니다. 저는 수입이 좋은 직장을 가졌지만 혼자서 밑바닥만 바라보고 있었죠. 전혀 나아지지 않았어요. 결국 저는 이 모든 것에 지쳤고 아버지는 아들아, 어서 집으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셨어요. 저는 많은 것을 배웠고 마침내 아버지가 그동안 저에게 말씀하셨던 모든 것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이해가 되기 시작했죠. 집에 돌아온 후 우리는 좋은 시간을 보냈어요. 저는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비약적으로 발전하고 있었어요. 어느 날 제 형이 저를 깨워 아버지가 숨을 쉬지 않는다고 말하기 전까지는요. 아버지의 호흡이 이상했어요. 저는 위층으로 올라가서 아버지에게서 나는 소리를 듣고 바로 엄마에게 전화했어요. 구급차를 불렀고 그날이 아버지가 그 집에 마지막으로 있었던 날이었어요. 며칠 후 아버지는 병원에서 생명 유지 장치를 떼고 돌아가셨어요. 저뿐만 아니라 제 주변 사람들에게도 이 시기가 제 인생의 성패를 가르는 중요한 순간이었다는 것을 이제야 분명히 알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원하시는 일, 즉 일어서서 가장이 되어 가족을 일으켜 세우는 일을 하는 대신에 저는 그것만 빼고 다른 모든 것을 했습니다. 저는 넘어졌고 거의 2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정신 차리지 못했습니다. 고통을 덜기 위해 하루하루를 버텨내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마음속에 채웠어요. 25살이 되어서야 제 인생의 사랑을 찾았어요. 좀 미친 방식으로 만났죠. 자세한 이야기는 하지 않겠지만 말하자면 저는 그녀가 가장 필요로 할 때 제가 마치 빛나는 갑옷을 입은 기사처럼 나타났다고 저는 생각해요. 저는 제 안에 생기를 불어넣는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아내를 처음 만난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마치 다시 어린아이가 된 기분이었어요. 엄마가 전화해서 미국 북동부 지역으로 자동차 여행을 가자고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말했어요. 제가 최근에 정말 멋진 여자를 만났어요. 그녀를 데리고 함께 갈게요. 정말 재밌을 거예요. 그 여행에서 우리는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냈지만 결국 저는 또 다른 나쁜 결정을 내렸어요.
그러나 제게 주어진 것을 후회한다는 말은 아닙니다. 저는 남자가 바랄 수 있는 최고의 아들을 얻었어요. 하지만 우리 관계 초기에는 큰 결정을 내려야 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그 결정을 내릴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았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 과정을 헤쳐나갔고 즐거운 시간도 많았지만 힘든 시간도 있었죠. 아들이 태어나지 않았다면 이 이야기가 어떻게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내와 저는 좋지 않은 시기를 겪었고 그 시기는 우리에게도 그리 유쾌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미워하는 지경에 이르렀는데 주로 저 때문이었어요. 내 아내가 혼자서 몇 가지 일을 하긴 했지만 가족을 돌보고 함께 지내는 건 제 책임이었죠. 저는 그것을 또 실패했죠. 제가 더 강해져서 그것을 극복할 방법을 찾는 대신에 저는 그냥 떠났어요. 그때 저는 점점 더 어둠 속으로 빠져들고 하나님과 멀어져 갔습니다. 말씀드리자면 원수는 우리가 올바른 길로 걷지 못하도록 가능한 한 많은 걸림돌들을 던질 준비가 되어 있으며 기꺼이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는 거의 모든 걸림돌들에 걸려 넘어졌습니다. 모든 걸림돌들에요. 수년 동안 저는 일하고 파티를 다니며 제 마음의 구멍을 채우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했어요. 여자도 만나고 마약도 하고 나쁜 친구들도 만나고요. 물론 저에게는 여전히 도덕성이 있었습니다. 누구든지 도우며 살았지만 저는 비참했습니다. 이 모든 시간 동안 저는 정작 제가 가장 집중해야 할 세 사람, 즉 하나님, 아내, 아이를 밀어냈어요. 그렇게 몇 년이 지나고 나서 한 사회복지사가 제 집으로 찾아왔어요. 제 아내의 어머니는 우리 모두를 지옥 같은 상황으로 몰아넣었는데 그것은 나중에 알고 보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하나로 모으는 데 사용하신 것이었어요. 그 일은 저를 하나님께 인도하고 제 가족을 되찾게 해주었죠. 그 사회복지사는 제 아들이 제 아내로부터 빼앗기고 법정으로 갈 것이라고 했어요. 이 말을 듣고 저는 정신이 번쩍 들며 더 나아지고 싶다는 불씨가 생겼어요. 그러나 이때 저는 또다시 잘못된 길을 택했습니다. 또 다른 기회였죠. 일을 바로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아내를 부양하고 아이들을 되찾기 위해 최선을 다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변호사의 말을 듣고 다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아내를 홀로 남겨둔 채 떠났고 저를 위해 해야 할 일을 했죠. 다시 한번 아들을 되찾았으니 그게 가장 중요한 일이었죠. 그래서 저는 모든 어려움을 뛰어넘어 아들을 되찾았지만 이 가족, 그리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제게 가장 큰 행복을 가져다 준 그 한 사람을 신경 쓰지 않았죠. 그때까지는 나 혼자 나만의 작은 세상에 있었기 때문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다시 아빠가 되었어요. 하루 종일 아들을 위해 곁에 있어야 했죠. 그러다 갑자기 제 안에 새로운 부분이 자라기 시작했어요. 아이를 되찾고 몇 달이 지나고 나서야 저는 앞으로 얼마나 많은 일이 필요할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머니와 함께 살기 위해 캘리포니아로 떠났어요. 다시 말하지만 저는 아직 아빠 역할을 잘하지 못했어요. 솔직히 지금도 그렇지만 더 나아지려고 노력 중이고 아들이 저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상상이 되시나요? 그러던 어느 날 아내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저는 다시 한번 그녀를 홀로 남겨두고 떠났지만 그녀는 저와 함께 살기 위해 다가왔습니다. 우리는 천천히 관계를 쌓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솔직히 말해서 정말 험난했어요. 우리는 함께 있었지만 실제로는 함께 있는 게 아니었죠. 우리는 둘 다 학교에 가기 위해 각자의 일을 계속했어요. 그 와중에도 저는 여전히 그녀에게 끔찍하게 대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모든 것이 정점에 이르렀고 우리는 심한 말다툼을 벌였어요. 그 결과 저는 1년 동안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단 몇 초 만에 제가 노력했던 모든 것을 잃고 말았어요. 저는 정말 뜨거운 물에 빠졌어요. 저는 분노에 휩싸였습니다. 저는 완전히 자제력을 잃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감옥에 갇혀버렸죠. 저는 제 자신을 다스리는 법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가 골짜기에 빠져있던 저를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끄시기 시작한 순간이었어요. 그리고 감옥에 있는 동안 한 히피 남자를 만났고 그를 통해 지금의 직업을 갖게 되었어요. 결국 저는 골짜기에서 벗어나 곧 하나님을 만나게 될 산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어딘가로 보내셨어요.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딘가로 보냈습니다. 우리는 일하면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는 허허벌판 한가운데로 이사를 갔습니다. 저는 새 직장에서 몇 년간 일했어요. 일손이 필요해서 친구에게 일자리를 구해줬습니다. 그 친구는 직장을 잃고 여기저기 이사하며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었죠. 그래서 제가 여기 와서 함께 일하자고 했습니다. 숙소도 제공했어요. 이 일을 시작으로 지금까지도 저희에게 이상한 사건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친구를 프레드라고 부르겠습니다. 저와 프레드는 하루 종일 할 일이 없어 가게에 앉아 있었는데 또 다른 나쁜 선택을 하게 됐어요. 저는 한 마약을 권유받았는데 그것은 사람들을 나쁜 길로 빠뜨린다는 소문이 많이 돌고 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저에게 다른 계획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 토끼굴 속으로 빠져들어갔습니다. 이 마약의 성분이 무엇인지는 알려드리지 않을게요. 왜냐하면 저는 다른 사람들이 저와 같은 선택을 하지 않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이 마약은 저를 다른 세계로 데려갔습니다. 사랑으로 가득한 곳이었고 생각할 수조차 없었어요. 제 주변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그들의 말을 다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처음 몇 번 동안은 이런 경험이었어요.
그러나 그 후에 저는 큰 경련을 겪게 됐어요. 그게 진짜 이야기가 시작되는 곳입니다. 경련은 끔찍하죠. 이 마약을 할 때마다 저는 경련을 겪을 것이라는 걸 잊었고 제 인생에 더 많은 것들을 잊어버렸어요. 이 상황에 영향받지 않고 제가 시작한 마약의 길을 계속 갔습니다. 그러다 결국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멈추게 하시고 저를 그의 심판대 앞으로 데려가셨습니다. 저는 지금도 그 방의 모습을 기억합니다. 상상할 수 있을 만큼 하얗게 빛났지만 눈이 아프지는 않았어요. 저는 그의 심판대 앞에 무릎을 꿇고 있었어요. 제가 볼 수 있는 것은 그의 책상 바닥뿐이었어요. 저는 고개를 들어야 한다는 것을 알았어요. 하나님은 제가 아내를 만난 순간부터 지금까지의 제 삶을 보여주셨어요. 네, 여기서 잠시 멈추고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그가 말하는 것은 유체이탈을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마약으로 인한 경련을 겪고 있었고 그 경련이 그에게 유체이탈 경험을 일으킨 것이에요. 그래서 그 상황은 말하자면 임사체험을 경험한 것이죠. 그래서 그는 심판대로 끌려갔어요. 제 생각에 그는 보좌의 방으로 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도 그곳을 알거든요. 아무튼 이어서 계속 읽어드릴게요. 그 순간 주님께서는 제가 내린 모든 선택들이 지금의 저를 여기까지 오게 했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분은 제가 걸어온 모든 길을 자세히 보여주셨고 저는 그 모든 과정을 순식간에 되새겼습니다. 그 후 주님은 제가 그분과 함께 했다면 제 인생이 어떻게 달랐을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제가 이루지 못했던 그 인생도 저는 그 순간에 모두 경험했습니다. 그 순간이 주는 느낌은 정말로 형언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이것이 바로 제가 살았어야 했던 인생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스스로를 판단했습니다. 진실은 흑백처럼 명확했어요. 저는 제 잘못을 부정할 수 없었죠. 그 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이걸 고치지 않으면 난 널 데리고 갈 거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저는 제 몸으로 돌아왔어요. 한 번도 울어본 적이 없는 것처럼 정말 많이 울었어요. 저는 제 아내를 방으로 불러 제가 했던 모든 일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했어요. 아내가 제 삶에 얼마나 큰 기쁨과 아름다움을 가져다 줄 수 있는지 마침내 깨달았어요. 그것이 제가 주님께 나아가는 여정의 시작이었습니다. 잠시 멈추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주님 앞에 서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이걸 고치지 않으면 지금 널 데려갈 것이다 라고 했죠. 그러니까 그는 두 번째 기회를 얻은 것 같네요. 유체이탈을 경험한 사람들에게서 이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 있어요. 그들은 두 번째 기회나 돌아갈 수 있는 기회를 가졌다고 해요. 이분의 경우도 그런 것 같아요.
그것이 주님께 나아가는 여정의 시작이었습니다. 그 후 전 세계적으로 바이러스가 퍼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 직업을 빼앗아 가셨고 저는 집에서 할 일 없이 내면을 들여다보는 것 외에는 다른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2020년 부활절에 저는 믿음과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 모두가 무엇을 잘 잘못했는지 드디어 깨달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사과를 드렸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친구 같은 관계로 동행하는 것이고 세상에 대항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구원을 받자마자 제 안에는 큰 사랑밖에는 없었고 난생 처음으로 가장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저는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오 주님, 제발 저들을 데려가 주세요. 그러면 당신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제가 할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뭔가 말해야 할 것 같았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일주일이 지나고 우리 집 식구들이 모두 예수님께 나아갔습니다. 우리는 지금 훨씬 더 단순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항상 쉬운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이 계신 한 두려워할 것은 없습니다. 우리 가족은 예전에 비해 많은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덕분에 제가 항상 바라던 삶을 살 수 있는 또 다른 기회를 얻었습니다. 저는 정신을 차리고 제 인생에서 많은 것들을 제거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라면 내 삶에 불필요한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놀랐습니다. 저는 인생이라는 여정에서 많은 것을 배웠고 지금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마침내 이해가 된 것 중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마태복음 22장 36, 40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정말 쉽습니다. 우리가 그분을 우리 마음에 받아들이면 그분은 정말 쉽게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우리가 하는 어떤 것 때문이 아니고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그분만이 채울 수 있는 것을 채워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심판자로 삼는 것을 멈추고 우리의 미소나 분노 또는 친절한 말이나 행동이 크든 작든 그것들이 누군가의 삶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깨닫는다면 우리는 그분을 우리 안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사랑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분은 여러분이 자유의지로 따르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핵심입니다. 이것은 언제나 친구 같은 관계의 동행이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을 있는 그대로 보게 되면 우리가 지금 말하고 있고 앞으로도 말하게 될 전능하신 주 하나님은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아멘. 이 말의 의미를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이 이야기의 교훈은 성경은 100% 사실입니다. 성경의 모든 단어들과 모든 이야기들이 다 사실입니다.
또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도 성경에서 가르칩니다. 저는 그것의 거의 모든 것들을 어겼지만 주님은 저에게 새 생명을 주셨고 새로운 피조물로 만드셨습니다. 주님의 눈에는 제가 했던 예전의 일들이 사라졌습니다. 세상은 우리의 관심을 중요한 것들에서 빼앗을 수 있는 것들로 가득하죠. 하지만 결국 우리 안의 구멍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며 하나님 외에는 채울 수 없습니다. 그를 만나게 되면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 가족은 요즘 정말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가족은 여전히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지만 이제는 항상 가족이 하나로 뭉쳐서 모든 것을 함께 극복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이제 끝을 향해 가고 있는 중입니다. 책이 서서히 닫히고 있습니다. 우리는 시작의 끝자락에 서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기차에 올라타서 가보세요. 무릎을 꿇고 주님께 눈을 뜰 수 있는 지혜를 간절히 구하세요. 표지판은 사방에 있어요. 제발 남겨지지 마세요. 그분이 용서하지 않으실 일은 없습니다. 그분은 문 앞에 손을 내밀고 서서 당신이 손을 잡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너무 늦을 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이것이 시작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저는 다음이 기대됩니다. 거기서 뵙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게 그의 간증의 끝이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잃어버린 양을 찾기 위해 얼마나 멀리까지 가시는지를 보여주는 간증입니다. 길을 헤매고 있는 한 영혼을 구해내는 간증이죠. 그런 패턴이 있어요. 그런 패턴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군가의 삶에 들어오면 그들은 완전히, 완전히 변화됩니다. 제 마음 깊은 곳에서는 모든 사람이 예수님께로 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만 원수는 교활하고 거짓말을 정말 잘합니다. 그리고 그게 바로 사람들이 뚫고 가야 하는 가림막인 것 같습니다. 원수의 모든 거짓말을 뚫고 가야 해요. 그리고 저희가 도울 수 있어요. 진실을 통해 원수의 거짓들을 뚫어내는 것이 저희의 일입니다. 그리고 진실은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그래서 참 아름다운 간증이었어요. 이 간증의 주인공이 저에게 이메일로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어요. 제 이메일은 이 아래에 있을 거예요. 당신이 누군지 잊어서 죄송해요.
저는 수천 개의 이메일과 메시지를 받고 있어요. 그래서 당신이 여전히 이 채널을 듣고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조금 길어졌지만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주님의 메시지가 더 많이 전해지길 바랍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샬롬.